안녕하세요. 한 주를 마무리하며 다양한 소식이 준비됐습니다. 뉴스에서 확인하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현재 필리핀 학교는 16만 5천 개의 교실 부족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정부가 노력을 한다고 해도 문제 해결을 위해 약 50년 이상이 걸릴 것이라고 교육부 장관 후안 에드가르도 토니 앙까라가 경고했습니다. 현재의 재정 규모에서는 55년이 걸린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 해결을 위해 민간이 교실을 건축하고 정부가 이를 10년 상환으로 임대하는 형식을 제안했습니다. 이를 위해 현재 교육부는 재무부, 재경부와 논의 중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열대성 저기압으로 발달했던 Auring은 금요일 오전 2시를 기점으로 다시 저기압으로 세력이 약화되었고 이 시간 기준 24시간 안에 태풍으로 다시 발달할 가능성은 없다고 기상청이 밝혔습니다. 바타네스는 이 저기압의 영향을 계속 받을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다음 주 화요일 기름값이 다시 1페소 정도 오를 것으로 에너지부가 예상했습니다. 휘발유 0.9에서 1.4페소, 경유 1에서 1.4페소, 등유 1에서 1.2페소 인상이 예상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MK키친에서는 교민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리며 교민 특가 대폭 할인된 금액의 쿠쿠 압력밥솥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전화 상담과 주문, 배달 모두 가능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두테르테 전 대통령의 대변인이었던 Harry Roque는 헤이그의 망명 요청이 거부되었다는 소문을 일축했습니다. 아직 망명 신청이 결론나지 않았다고 페이스북에 공개했습니다. 그는 현재 럭키 사우스 99 포고와 관련하여 인신매매 등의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반범죄단체위원회는 이외에도 납치, 협박, 폭행 등의 혐의에 대한 증거도 수집 중이라고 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봉봉 마르코스 주니어 대통령은 임금 인상을 반대하지는 않는다고 대통령궁이 밝혔습니다. 공보실 차관은 의회가 이를 계속 논의하도록 남겨두고 있다고 했습니다. 다만 임금을 인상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절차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현재 상원은 100페소 인상안, 하원은 200페소 인상안을 각각 통과시켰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7월 1일부터는 메트로 마닐라와 인근 지역의 수도세가 조정됩니다. 페소 가치가 미국 달러나 유로 대비 변동이 커지면서 수돗물 생산 단가 진폭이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분기마다 조정되는 관세 메커니즘으로 인해 환율 변동이 수돗물 생산 단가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당국은 소비자들에게 지속적으로 물 절약에 힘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약 3천여 명의 반군들이 사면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대부분 신청자는 공산 반군 NPA와 NDF들입니다. 뒤를 이어 모로이슬람 해방전선 MILF, 몰로 국가해방전선 MNLF 등도 있습니다. 당국은 약 10,000명의 반군 사면 신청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에너지부는 최근 재가된 국가 핵에너지 안전법을 환영했습니다. 이를 통해 필리핀 원자력 규제기관이 설치되고 향후 핵발전소 건립을 준비하게 됩니다. 필리핀 원자력 규제기관 법안 통과는 20년 넘게 준비해오던 핵에너지 사업의 큰 진전이라는 평가입니다. 물론 이의 설치가 즉각적인 핵발전소 사업의 신호는 아니지만 점진적으로 단계를 밟아나갈 수 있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교육부는 문해력이 일정 수준 미달인 경우 여름 보충 수업을 강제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지방정부나 시장들이 이런 조치에 적극 협조하고 있어서 아이들의 문해력 증강의 효과를 보고 있다고 했습니다. 어떤 학교는 이 프로그램에 두세 명의 학생만 있어서 선생님이 집중적으로 지도할 수 있는 이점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정부는 코코넛 경유의 함량을 올해부터 올리려던 조치를 내년으로 일단 연기했습니다. 에너지부는 현재 코코넛 오일 생산 단가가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지난 2024년 10월 국내 바이오디젤 생산 업체 보호를 위해 혼합 비율을 2%에서 3%로 올린 바 있습니다. 당시 코코넛 오일은 국제 현물 시장에서 톤당 $1,100에 거래되었는데 현재는 $3,000 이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개학에 맞춰 교육부는 학교들의 스마트TV, 노트북, 교재 등을 전달했습니다. 최근 스마트TV를 전달받은 바타안의 파갈랑강 초등학교 교장 조셀린 레이에스는 이 장비가 읽기 지도를 혁신적으로 개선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교사들에게 33,539대의 노트북과 5,360명의 비교과 직원들에게 전달하는 중입니다. 약 26,000대의 스마트 TV도 각 학교에 전달 중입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O sige, kuha na ako. O sige, kuha na ako. Let's repeat it again. O sige, kuha na ako. O sige, kuha na ako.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누가복음 21장 8절과 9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필리핀 뉴스룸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좋은 뉴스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